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천 소사구 소사본동 할인 분양 중인 최저 입주금 3룸 아파트 소개합니다. 입주금 2천만 원이며 입주금 부족하신 분들은 입주금 추가 대출, 여유 자금, 사업 자금, 생활 자금까지 한 번에 알아봐 드립니다. 내부는 깔끔하고 넓은 거실과 대면형 구조로 주방이 있고 방 3개, 화장실 2개, 다용도실 2개 있습니다. 주차 걱정 없는 일렬 주차 100% 현장이며 기본 시공과 옵션은 에어컨 두대 실링팬, 우물천장, 매립등, 간접조명, 엘리베이터 시공되어 있습니다. 인근 편의시설로 소세울력 도보 9분, 소사역은 도보와 버스로 9분, 초등학교 도보 5분, 중학교, 고등학교 도보권이고, 병원, 마트, 편의시설과 서울, 시흥 가까워 이동하기 아주 좋은 현장입니다. 혹시 입주금 부족해 고민하시나요? 소득 증빙이 어려우신가요? 저희에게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여유 자금, 사업 자금, 생활 자금, 추가 대출 가능하고 다른 현장 대출 부결나셨던 분들도 가능하니 필요하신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전화주세요.